자, 13번 문제입니다. 주어진 다항식이 다음의 조건을 만족할 때 P의 Q의 값을 찾아서 합하면 된다. 자, 근데 첫 번째 가 조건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나머지가 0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F2가 0이다라는 힌트를 먼저 하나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요걸 이용해서 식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F2는, 자, 2가 대입되니까 16 플러스 4P 플러스 Q일 거고 이게 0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4P 플러스 Q의 값은 마이너스 16이 된다라는 거를 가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라고 묻는데, 자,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2가 인수라고 했던 거는, 자, 우리 여기서 2를 대입한 이유는 이 식이 x 마이너스 2라는 식이 0이 되는 걸 만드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거는 x에다가 2를 대입한 거였단 말이에요. 자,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가 인수다? 아, 그럼 얘는 x제곱에 2를 대입하면은 그 값이 0이 된다 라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요 식이 fx라는 식인데 x 4제곱은 x제곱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x제곱에, 자, 얘는 x의 제곱에 2를 대입할 거예요. 자, 그럼 x제곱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인 이제 4가 되겠죠. 그죠? x제곱이 2였으니까. 그럼 여기는 2p 플러스 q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얘가 0이 된다. 자, 그럼 얘를 정리하면 2p 플러스 q가 마이너스 4가 되고, 요 두 식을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풀면은 pq가 나온다는 거죠. 자, 위에서 아래를 빼버리면 2p는 마이너스 12가 돼서 p는 마이너스 6이다. 그죠? P 마이너스 6 여기로 대입할까요? 그럼 마이너스 12가 넘어가서 플러스 12가 되니까 q의 값은 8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p와 q의 합은 2가 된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답은 2번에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